자, 우리 에코플라스틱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이 여러분들 이렇게 0.17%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에코플라스틱이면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여기서 이재명 예비후보가 자, 이제 탈플라스틱을 선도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바로 이제 그 바이오 플라스틱 관련주를 엮이면서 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쵸? 자, 이제 자연에서 생분해가 될 수 있는 이런 플라스틱을 만들 수 있는 회사다라는 것 때문에 우선 주가가 이제 강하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눌림목 구간을 만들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우선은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이 저는 조만간에 또다시 이제 주가의 상승에 크게 한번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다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걸 여러분들께 오늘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딱 좋아요 버튼 이렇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에코플라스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자동차 부품, 자, 이런 것들을 지금 생산을 하는 회사다라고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그 2차 전지에 들어가는 부품들도 조금씩 생산을 하는 이런 회사다라고들 많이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에코플라스틱이라는 회사를 보시게 되면은 주로 이렇게 자동차 부품을 제조를 해서 이런 것들을 현대기아차에다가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는 이런 회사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벌고 있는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견조한 영업이익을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트럼프의 관세 우려로 인해서 자, 이제 굉장히 많이 좀 우리나라의 완성차 업체들이 되게 많은 타격을 입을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줬고, 그런 우려감으로 인해서 현대기아차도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그러면서 이제 에코플라스틱 등을 비롯한 이런 자동차 부품 회사들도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제가 왜 갑자기 여기서 이제 에코플라스틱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미국이 가지고 있는 이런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자, 미국 같은 경우는요, 이제 그 대부분의 자동차 부품들을요, 캐나다로부터 이런 걸 여러분들 수입을 해옵니다. 자, 근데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중국의 어떻게 보면 좀 대표적인 이런 우회 수출 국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 중국에다 관세를 많이 때려도 중국 같은 경우가 이전에 뭐 캐나다나 멕시코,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나라들로 수출을 해주고 여기에서 이제 대신 미국으로 수출하는 이런 우회 수출의 방법을 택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걸 지금까지 계속해서 유지를 해오고 있고, 그로 인해서 캐나다가 거기에서 벌어들이는 돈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가 어찌됐든 미국과 이제 FTA나 이런 것들이 다 체결되어 있는 우방 국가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중국의 입장에서는 요걸로 인해서 돈을 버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었죠. 자, 근데 이제 미국이 요걸 다 막기 위해서 사실상 중국산 제품을 우회 수출하는 국가에다가 모두 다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것 때문에 지금 캐나다와 미국 사이가 되게 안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은요, 이제 그 완성차를 만들기 위해서 완성차 부품이 필요한데 이 자동차 부품의 거의 대부분을, 거의 아마 90%는 그 정도 될 건데 거의 대부분을 다 어디에서 수입한다? 여러분들 캐나다에서 수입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캐나다에 여러분들 관세를 많이 부과를 해놓은 상황인데 여기서 이거를 이제 수입을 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이제 미국 내에 자동차 부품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서 자동차의 가격 자체가 올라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미국에 있는 시민들 같은 경우는 야 뭐야 차가 왜 이렇게 비싸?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물가 상승의 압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이런 하나의 요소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는요, 캐나다로부터 자동차 부품을 이제 공수를 해오는 게 아니고 다른 국가로부터 이 자동차 부품을 공수해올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를 이제 포함을 해서 미국이 이제 가장 먼저 협상을 하고 싶은 5개 국가를 이제 뽑았는데 거기에 대한민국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정부 부처에서 이제 미국을 방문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들이 나왔었고요. 자, 보시면 이제 현지 시간으로 24일부터 이제 미국과 우리나라가 슬슬 여러분들 뭘 진행을 한다? 협상을 진행을 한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지금 딱 나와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미국의 농산품을 사준다든지 아니면 알래스카 에너지 프로젝트를 대신 개발을 해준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미국의 에너지를 우리가 수입을 해준다든지 우리가 꺼낼 수 있는 카드가 되게 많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완전 자율주행 차량 쪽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나라인데 이 자율주행 차량 만들려면 뭐 만들어야 돼요? 전기차 만들어야 되고, 그럼 전기차 만들려면 자동차 부품을 가져와야 되는데 이 부품을 어디서 가져올 겁니까? 캐나다에서 안 가져오면은 한국이나 일본 같은 이런 나라에서 가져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이런 약간 좀 에너지 생산, 에너지 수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주겠다라고 카드를 내밀면 그에 맞춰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 그럼 너네 완성차 쪽에는 약간 좀 관세를 뭐 이렇게 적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잠깐 동안 면제를 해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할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에코플라스틱 같은 이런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들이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게다가 이런 회사들은 여러분들 지금 미국의 공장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미국 내에서 그런 바로바로 자동차 부품을 생산해서 조달해 줄 수 있는 이런 하나의 약간 좀 교두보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에코플라스틱 되게 큰 수혜를 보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조만간에 또 크게 올라갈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우리가 이 종목을 이제 앞으로 매매할 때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이제 매매를 하면서 이 종목을 매매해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또 수익을 이끌어 나가실 수가 있게 될 건데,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내려가고 있는 요 시장의 하락을 확실하게 딱 돌파를 해주면서 여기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이 과정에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항상 우리가 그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바닥을 잡을 때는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세와 매수세가 많이 충돌이 되니까 그만큼 굉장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자연스럽게 변동성이 이렇게 심해지는 시장이 펼쳐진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도 똑같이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확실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추세 상승장이랑은 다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수급을 하루 종일 쳐다보려면 뭐 해야 돼요? 하루 종일 시장을 봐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을 하루 종일 못 보니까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시장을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 자, 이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조금이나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좀 얻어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제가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4월 24일 오늘 날짜에도 계속 이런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뭐 오늘뿐만 아니라 매일마다 여러분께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다 그러면, 자, 4월 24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 제가 이 버넥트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이 버넥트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시면은, 자, 장 초반에 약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줬죠. 자, 이렇게 저에게 또 아침부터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자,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모두 다 이제 수익을 내셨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잘 받아가시면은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앞으로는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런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수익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드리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오는데, 자, 보시면 또 오후 3시에 이권희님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권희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실제 텔레그램 방에 다 이렇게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정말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내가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에코플라스틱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가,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뭐였어요? 그만큼 이제 자동차 부품 회사들 그리고 완성차 업체들에 있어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 캐나다나 이런 나라들과 어느 정도 관세에 대한 걸로 마찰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부족한 부분을 다른 나라에서 채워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여러분들 관세 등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코플라스틱은요, 당연히 여기에서 수혜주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탈플라스틱 관련되는 이슈까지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이렇게 강하게 두 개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근에 주가가 우선 강하게 올라오면서 지금 여기서 딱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최근에 주가가 올라왔었던 게 보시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올라온 거거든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추세가 돌파가 됨에 따라 이렇게 계단식 우상향이 계속해서 나와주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 구간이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지금 하나의 기회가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에코플라스틱 이 다음에 우리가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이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좀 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에코플라스틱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에코플라스틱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에코플라스틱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요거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에코플라스틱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에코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에코플라스틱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코플라스틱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